네, 지금부터 황병철 대건안드레아 신부님의 영명축일 축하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신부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셔주십시오. 네, 대건안드레아 신부님은 2017년 2월 14일 우리 성당에 부임하신 이래 청소년과 청년 등을 보살피며 주임 신부님의 사목을 보좌하고 계십니다. 대건안드레아 신부님의 헌신적인 사목 보좌에 우리 교우들은 깊은 감사의 마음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건안드레아 신부님께 모든 교우들을 대표하여 사목협의회 김은숙 요세피나 청소년 분과장이 축하와 감사의 마음을 담아 꽃바구니를 전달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도곡동 성당 사목협의회 성영훈 스테파노 총회장의 축하 말씀이 있겠습니다.
찬미 예수님, 모든 도곡동 성당 신자들의 마음을 담아 황병철 대건안드레아 신부님의 영명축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느덧 도곡동 성당에서 세 번째 맞으시는 영명축일인데요. 세상에 불변의 철칙이 있다면 모든 것은 변한다는 원칙이다 라는 말이 있듯이 지난 2년 7개월 동안 우리 황 신부님께도 몇 가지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마도 작년 9월 29일 영명 축하식과 11월 3일 사랑 나눔 음악회 사이 언제쯤이 아닌가 싶은데요. 헤어스타일을 완전히 업그레이드 하셨습니다. 사실 쉬운 일 아닌데 첫 시도에 이렇게 완벽하게 성공한 사례를 저는 별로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그 여세를 몰아서 사랑 나눔 음악회에서 그 아름다운 미성으로 기타와 하모니카를 연주하면서 수녀님과 멋진 듀엣을 소화해내셨습니다. 이어서 성탄제 때는 싱크로율 99%의 프레디 머큐리로 등장하셔서 예술 감각의 절정을 보여주기도 하셨습니다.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이어지는 사목 활동 중에서도 도곡동 신앙공동체에 활력을 불어넣는 열정의 비타 500이자 아이돌을 능가하는 슈퍼스타로 변모하신 것입니다.
또 하나의 변화가 감지됩니다. 우리 교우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우리 주임 신부님의 강론은 4단계 구조입니다. 시작 강론, 본 강론, 평화의 인사 강론, 마침 강론 이렇습니다. 시간 배분은 물론 그때그때 차이가 있지만 총량 불변의 법칙이 적용됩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 보좌 신부님의 미사도 부임 초기와 달리 평화의 인사 강론을 빼고는 이 4단계 구조에 접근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여러분도 느끼셨습니까? 저는 우리 주임 신부님과 보좌 신부님은 단순한 선후배나 상하 관계가 아니라 사제간의 존경과 배움, 부자간의 사랑과 희생, 형제간의 우애와 나눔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동행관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희 신자들은 멋진 주임 신부님을 닮아가는 보좌 신부님의 자연스러운 변모를 바라보면서 흐뭇해하고 고마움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물론 세월이 흐르고 세상이 바뀌어도 변할 수 없고 변해서도 안 되는 사제로서의 소중한 덕목과 가치들은 우리 황 신부님께서 꿋꿋이 견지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확인하셨듯이 무엇보다 꼼꼼하게 준비된 알찬 강론, 영성의 울림이 있는 강론 속에서 우리 교우들은 끊임없이 기도하고 성찰하고 공부하는 젊은 사제의 아름다운 모습을 발견합니다. 청소년들을 위한 강론과 교리교육에서는 풍부한 예화와 다양한 시청각 자료를 마련해 눈높이를 맞추고자 부단히 애쓰십니다. 특히 여름과 겨울 방학이 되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몇 주 연속으로 성당과 양평, 이천, 평창을 넘나들며 동해번쩍 서해번쩍 강행군을 계속하십니다. 신학교 시절 축구로 단련된 강인한 체력만이 아니라 어린이와 청년들에 대한 사랑이 없으면 감당하기 쉽지 않은 일이라 생각하면서 우리 황병철 대건안드레아 신부님의 헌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마도 많은 신자들이 우리 황 신부님을 사랑하고 자랑스러워하는 이유들일 것입니다. 일찍이 주님의 부르심에 기꺼이 응답하시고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시겠다고 한 서원을 성실한 삶으로 실천하시는 황병철 대건안드레아 신부님을 저희에게 보내주시고 저희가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미를 드립니다. 끝으로 다시 한번 신부님의 영명축일을 축하드리며 사제를 위한 기도문의 일부로 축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원한 사제이신 예수님, 황병철 대건안드레아 신부님이 하시는 모든 일에 강복하시어 은총의 풍부한 열매를 맺게 하시고 저희로 말미암아 세상에서는 더 없는 기쁨과 위안을 얻고 천국에서는 찬란히 빛나는 영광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베드로 신부님의 축하 말씀이 있겠습니다.
그래요. 우선 축하하네. <laughs> 우선 이렇게 한편으로는 미안하고 이 주임 신부가 변변치 못해서 보좌 신부님 본명 축일은 이 크지도 않은 성당인데 여기가 차고 넘쳤어야 되는데 이렇게 빈자리가 많아서 내가 이게 변변치 못한 본당 신부인 것 같아서 미안하고, 고마운 것은 그런 변변치 못한 나임에도 불구하고 잘 도와주고 잘 보좌해줘서 이렇게 여러모로 늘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다는 인사를 평소에는 못하지만 이런 자리를 빌어서 표현합니다. 그래, 이렇게 돌이켜보면 이렇게 신부님이 우리 가톨릭 대학, 우리 신학교는 가톨릭 대학은 전체 이렇게 학교가 이렇게 역곡에, 여기 의과대학은 여기 강남에, 하나는 혜화동에 이렇게 있어서 입학식은 전부 신입생들이 함께 모여서 명동에서 입학식을 하는데, 제가 총장이 되어서 첫 해에 신부님이 입학생으로 입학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입학생, 신입생일 때 저는 총장이었었는데, 그렇게 그 신입생 중에 이렇게 훌륭한 학생이 있을 줄 알았으면 요즘 논란이 되고 있는 총장 표창장을 그때 내가 좀 이렇게 하나 <laughs> 진품으로 만들어서 하나 주었을 거를, 이제는 지금 내가 총장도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 표창장을 따로 만들어 주지는 못하겠지만, 뭐 우리 신부님 이렇게 활동하시고 생활하시는 거는 총장 표창장의 문제가 아니라 하느님이 표창해 주실 그런, 틀림없이 하느님께서 보답해 주시고 표창해 주시리라 이렇게 생각해 마지 않습니다. 아무튼 늘 이렇게 이제 막 이렇게 아직 뭐 시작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5년차, 6년차 이제 신부님이시니까 이렇게 신부님으로 조금씩 조금씩 익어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당부해 마지 않습니다. 우리 그 작자 미상이지만 이렇게 전해져 오는, 내가 지금 다 외우지는 못하는데, 사제여 그대는 누구인가? 그대는 모든 것이며 아무것도 아니니라. 사제여 그대는 누구인가? 그대는 그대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니라 하느님으로부터 비롯되었으니 그대는 모든 것이며 또한 아무것도 아니니라. 그런 글이 있습니다. 그대가 하느님과 함께이면 모든 것일 수 있지만 사제 생활에서 하느님을 빼면 아무것도 아닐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느님으로 꽉 찬 사제가 되어서 지금도 멋지지만 더 멋진 신부로 조금씩 조금씩 익어가는 신부였으면 좋겠다 싶고, 그대와 나랑은 본명축일 축하하는 게 요번이 마지막일 듯 싶으니까 이렇게 공개된 입장에서는 마지막으로 좋은 신부 되기를 나도 기도하고 있겠노라 이렇게 축원의 축하의 인사를 담습니다. 축하하네.
예, 이어서 글로리아 성가대의 축가가 있겠습니다.
이 고요한 아침을 당신께 드리며 오롯이 온 손에 당신의 큰 사랑 있으니
네, 인사 말씀 주시겠습니다.
네, 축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우선 또 성가대 분들 또 노래 이렇게 다 미리 또 연습 다 하시고 이런 시간과 모든 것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또 지휘자 선생님, 제가 신학교 때 노래 연습할 때 성악 선생님이셨거든요. 그래서 학교에 계시다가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신기한데 항상 또 성가대분들 애써주시는 거 감사드리고요. 네, 모든 분들께 진짜 다 감사드리는데 무엇보다 우리 주임 신부님께서 정말 처음 왔을 때부터 존경하는 마음으로 시작했고 지금도 계속해서 존경의 마음과 또 따뜻한 사랑을 계속 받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파마도 할 수 있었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신부님 덕분에, 지지 덕분에 굉장히 많은 것들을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입학할 때 총장님이셨고 저는 이렇게 알고 있었고 굉장히 신부님 알고 있진 않았군요, 처음에는. 그렇지만 굉장히 엄청 뵐수록 더 멋있는 분이라는 거, 존경할 분이라는 거 알았는데 그 정도 사이가 아니라 또 보면요, 제가 사제 임명록 이렇게 찾아보니까 김대건 신부님이 1대 신부님이시잖아요. 근데 지금까지 2019년도까지 지금 신부님들이 숫자가 6,500명 정도 됐거든요. 근데 제가 번호가 5,880번 정도에 있어요. 5,880번. 주임 신부님 몇 번 정도에 계실까요? <laughs> 주임 신부님은 찾아보니까 1,380번 정도에 있어요. 저랑 신부님 사이에 4,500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그 사이에 있는데 신부님께서 정말 먼저 이렇게 걸어가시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시고 또 어떻게 보면 아까 최성욱 회장님 말씀처럼 이렇게 부모님 거의 아버지로서의 그런 모습이라든가 정말 그런 따뜻함으로 너무너무 제가 감사하게 지금 잘 보내고 있습니다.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오늘 사목회장님께서 또 이렇게 좋으신 말씀 이렇게 정말 또 해주셨는데요. 또 어떻게 보면 네, 편치 않으신데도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몸이 또 그렇게 편치는 않으신데도 오늘 특별히 이렇게 와주셔서 저에게 이렇게 또 좋은 말씀 해주셔서 듣는 동안 너무 반성하는 시간을 많이 갖게 됩니다. 그래서 전에 주임 신부님께서도 사제 서품 기념일이나 이런 때에도 얘기하시기를 이런 날은 내가 혼자 더 들어가서 더 하느님과 이렇게 만나고 반성하는 시간이다, 이런 얘기 해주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지금이 딱 그런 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또 한 번 더 저 자신을 돌아보고 신부님 말씀, 사목회장님 말씀 새겨가지고 또 하느님 따라서 잘 이렇게 걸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받은 축하는 김대건 신부님 덕분이고 또 예수님 덕분에 받은 거니까 그거를 잊지 않고 잘 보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기도 부탁드리고 저도 우리 공동체 위해서 기도하면서 또 잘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축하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